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제 요 아이들 전체 다 아, 정말 물을 오랜만에 오랜만에 호스로 물을 푹 먹였습니다. 여기 어, 물기 보이시죠? 어, 얼른 털어줘야 되고요. 어, 얼른 털어줘야 합니다. 저 햇볕 있는 데 있는 아이들은 어, 빨리 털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라즈베리 아이스 금으로 요거 환희다육님, 환희다육님, 음, 농장에서 들여온 아이 이렇게 요거 예쁜 화분 또 어, 이렇게 얻어서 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와, 요게 오래된 목둥이라서 하엽이 하엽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장난이 아니었고, 어, 하엽을 떼려면 하엽이 많으니까 하엽, 이게 바짝 말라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하엽이 하엽이 말도 못했습니다. 그 하엽을 떼다 보니까 아주 이 많은 아이들이 전부 세 두, 어, 삼 두, 이 두, 일 두 막 다 전부 다 잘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식을 하기는, 음, 쉬웠어요. 합식을 하기는 쉬웠는데, 어, 제대로 된 모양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처음 해본 거라. 아우, 예쁘죠? 근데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눈으로만 보세요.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어, 여기 아래는, 어, 아래는 또 이렇게 어, 이 아이들한테 필요한 자재들이 다 있어요. 뭐 아주 못까지, 어, 드라이버까지 없는 게 없답니다. 그래서 그 뒤에는 이렇게 살짝 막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막혀 있어서 이 위에로만, 위에로만 아이들을 배치를 했고요. 아주 어제 오랜만에 요거 이제 요거는 요런 거는 온 지 얼마 안 됐고요. 어, 그래서 물을 안 줬어요. 물을 안 주고 요거 달맞이도, 달맞이도 냉해를 입고 요거 살았어요. 요거 세 개. 요거 두 개는 잇꽂이고 요거 하나, 요것도 잇꽂인 것 같아요. 여기 살고 요거, <laughs> 어, 요거 퍼플인지 연봉인지 하나 있어서 또 제가 조금만 물다 심어 놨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전부 이제 물을 아주 제가 막 호스로 여기 보시면 물을 이렇게 머금고 있습니다. 얼른 풀어, 얼른 털어줘야 됩니다. 풀어주는 게 아니라 털어줘야 돼요. 와, 못노 예쁘죠? 오, 햇빛에 비쳐서 아, 정말 빛이 납니다. 이렇게 여기는, 어, 저희 놀이터의 뒤쪽입니다. 뒤쪽인데도 오전에는 이렇게 해가 들지요. 이렇게 들고 여기는 바깥쪽, 바깥쪽도 이제 대충 정리를 했습니다. 음, 호스도 보이고 대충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제 물을 진짜 막 뿌려 주었습니다. 이렇게. 아, 아주 제 마음이 다 시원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음, 어, 계단에서 올라오면, 음, 거, 거꾸로 기역자 쪽, 음, 거꾸로. 그래서 지금 다육이들이 바깥으로 많이 나가 있어서 이렇게 화분대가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리를, 어, 아직도, 어, 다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이제, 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나무 화분대로 다 배치를 하고 또 이제 천천히, 어, 여기는 제가 이제 분갈이도 하고, 분갈이도 하고, 지금, 어, 어제 먹은 커피잔도 안 갖다 놨네요. 어, 지금 또 집안에 있는 실내에 있는 아이들 여기를 한 쟁반 갖고 나왔어요. 한 쟁반 갖고 나오고, 여기 제가 분갈이도 하고 여기서 또 이것저것 하는, 어, 그런 화분대를, 음, 그런 다이를 하나, 어, 그런 대를 더 제가 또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서부터 저쪽 바깥에도 화분들하고 화분들하고 이렇게, 아, 한이다임 댁에서 온 저기, 음, 복랑이들 다 어제, 어, 심었습니다. 심고 물 주고 하느라고 아주 어제 정말 저녁 여섯 시 반까지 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거 좀 보실래요? 요거 어, 레오파드 금이라는데 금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래로 뺑 돌려서 아가들을 품고 또 요렇게 요쪽에도 또 아가들을 품었습니다. 이렇게 어우 예쁘죠? 귀여워요. 귀여워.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조금씩 비었어요. 다 비고, 어, 이렇게 어, 햇볕이 잘 보이는 쪽으로 전부 배치를 했습니다. 햇볕이 잘 보이는 쪽에. 아우, 요거 햇볕이 잘 보이니까 모닝듀 좀 보세요. 모닝듀 합식 해놓은 아이 이제서야 물 먹였습니다. 이제서야. 그리고 너우금 <gasps> 너무 예쁘죠. 너우금 와 예쁩니다. 어우 진짜 예뻐요. 요거 요것도 예뻐지고 있습니다. 냉해를 입어서 반밖에 안 남았어요. 야곱새니 어, 반 정도 남았습니다. 반 정도 이렇게 하고, 여기 요 아이도, 이 아이도 분지를 엄청 하죠. 요거는 꽃대 같아요. 요거는 꽃대고 여기 성, 성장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 요거 모건뷰티, 모건뷰티가 거꾸로 돼 있네요. 어, 모건뷰티. 또 닐리패드, 어, 냉해에서 살아난 닐리패드도 있고요. 어, 매일 자랑하는 메비나금 수련, 수련도 이 년이 넘었어요. 저하고 같이 한 지 이 년이 넘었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포토신화는 음, 거꾸로 돼 있을까요? 이름표가. 요거는 어, 용월, 용월 잇꽂이, 용월 잇꽂이. 요거는 합식 잇꽂이. 그리고 음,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드렸던 너우가 이렇게 철화로 바뀌었어요. 삼 도짜리를 드렸는데 이렇게 철화로 바뀌었고요. 어, 요거 애성은 제가 이제, 어, 가을에, 가을에, 어, 적심을 해서, 적심을 해서 실내에서, 실내에서, 어, 놔뒀더니, 어, 다행히 냉해를 안 입고, 어, 큰 화분에서 요만큼 남았습니다. 요만큼 남고, 어우, 티피 너무 예쁘죠? 티피. 네, 천원포트 아이들 사갖고 와서 요거 다 아가들이에요. 아가들. 티피 너무 예쁘죠?
바닐라비스, 놀이터가 좋아하는 바닐라비스. 음, 멕시코로죠. 어우, 너무 귀엽죠. 어, 어, 이렇게 성장점에서 잎장이 이렇게 포개지면서 나오는, 음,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래도, 어, 몰라코도 있고요. 아이들 많아요. 이렇게 어제 물을 다 먹였더니, 어, 아이들이 이렇게 싱싱합니다. 요거 누비도나, 누비도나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 요거 세 포트입니다. 요거는 삼 두근생, 이 두근생, 이 두근생 이렇게 아가들이 뾰족뾰족 나오고 있어요. 요거 희성은 제가 작년에 어, 냉해 입히기 전에, 어, 적심을 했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냉해를 입은 것 같고요. 요런 아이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가들 많이 나왔죠, 지금. 음, 많이 나왔습니다. 아, 요것도 바닐, 어, 어, 베라긴스도, 어, 냉해 입어서 뚝뚝 다 끊어져서 제가 다 적심을 해서 심었다가 이제서야 물을 줬어요. 그리고 이든스노우는 하나, 하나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아가들이, 아유, 몇 도 군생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한 육, 칠 도? 육, 칠 도 군생이 됐어요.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요 아이에서 나온 아이거든요. 육, 칠 도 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원종 벽어연 너무 예쁘죠. 꽃이 올해는 한 송이밖에 안 폈지만 이제 영양을 듬뿍 줘서, 어, 올가을에는, 어, 내년 봄, 음, 꽃이 많이 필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온슬로우가 너무 예뻐서 제가 데려왔는데 이번에 이제 물을 처음 줬어요. 어, 이제 잘 이제 성장하리라고 생각하고요. 요거는 연봉. 요건 또 뭘까요? 요거는, 요거는 휴밀리스인가요? 어, 휴밀리스 맞네요. 휴밀리스. 어, 데리고 있은 지 오래된 휴밀리스. 홍사가 잎장이 냉해를 입던지 입더니 잎장이 몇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양진, 양진이, 어, 조금 햇빛을 많이 봐야, 어, 되는데. <laughs> 어우, 양진 아주 개체수 많아졌죠. 어우, 엄청 많아졌습니다. 분질을 하더니 이렇게 개체수가 많아지고요. 어, 춥스는 또 냉해를 입혀서 보내고 또 하나 들여온 아이. 이든스노우, 어, 맑은 빛. 아, 예쁘죠. 그리고, 어, 춤, 음, 요거는, 어, 노찌. 노찌, 어, 냉해 입혀서 보내고 또 들여온 아이. 요거는, 어, 정야, 정야. 어, 웃자람의 대마왕, 정야. 그래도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올망졸망 아가들을 이렇게 많이 품고 잘 크고 있죠. 어, 아가들 많이 품었습니다. 이렇게 진짜 많이 품었습니다. 음, 자기, 자기들이 저절로 이렇게 떨어지고 또 아가를 이렇게 품고 그러네요. 아이고, 진짜 예쁩니다. 핑클루비도 이렇게 예쁘고요. 요거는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 물을 줬더니, 아, 아이들이 진짜, 어, 괜히 왜 건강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물을 줬더니. 음, 요거는 넌년이, 넌년이, 넌년이 작은 아이. 어, 요거는 천원포트 아이. 제가 오래 데리고 있던 아이. 음, 파 좀 보세요. 파. 아유, 파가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르지에 하나 여기다 따로 심었더니 꽃대가 꽃대가 말도 못합니다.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플레르블랑. 와, 예쁩니다. 근데 이 아이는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누군지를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두근생으로 잇꽂이가 돼서 잘 크고 있습니다. 휴밀리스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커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 또 작은 아이가 또 하나 있죠. 여기. <laughs> 모르겠어요, 누군지. 아휴. 이렇게 이제 어제는 어, 물도 주고 어, 어느 정도 이제 놀이터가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살짝 살짝은 끝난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일주일 만에 물을 줬어요. 물을 줬는데 어, 잘 크겠죠. 그리고 이 러블리 로즈를 바깥으로 좀 빼려고 그래요. 어, 좀 예쁘게 물들으라고 어, 바깥으로 좀 빼려, 빼려고 하고요. 아, 맨날 봐도 맨날 예쁜 요 아이. 미레스, 뭐, 뭐죠? 아이고, 온지가 마르세이오, 마르세이오 이름도 참 마르세이오입니다. 그리고 페리도트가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고요. 요 아이들은 다 집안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집안에서. 어, 요거 요거 선물 받은 아이인데 아직도 뿌리를, 아우, 뿌리를 못 내린 것 같아요. 아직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어, 적심해서 제가 키운 아이고, 요거 긴잎적성 겨울에 적심해서 삼두군생, 삼두군생인데 여기 또 하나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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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나오죠. 그래서 사두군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위에 아이는 저기서 잘 크고 또 아가를 또 하나 품은 것 같아요. 야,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행복한 이야기, 물을 줬더니 제 마음이 정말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또 이제 차츰 키우면서 차츰차츰 조금씩 정리는 또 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예쁘죠? 마가렛금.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어, 어, 내일은 또 주말이죠. 행복한 주말 되시고, 어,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